휴대폰과 태블릿의 배터리 걱정, 이제 그만하세요. YINTO 대용량 보조배터리 삼만 밀리암페어시는 여러분의 전자기기를 든든하게 지켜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
Artlist dot i o.
PD 이십이 점 오 W와 QC 삼 점 영 고속충전 기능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여행 중에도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 남은 배터리 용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가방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 하나로 충분하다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YINTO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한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